안녕하십니까. 왕실문화작가 이상주입니다. 세종대왕이 왕족의 성을 이씨에서 한씨로 바꾼 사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세종의 창씨 개명 사건입니다. 역사에는 충격도 있습니다. 전혀 생각지 못한 일도 일어납니다. 세종대왕이 왕족의 성씨를 바꾼 사건도 그렇습니다. 이른바 세종대왕의 창씨 개명 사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씨 개명은 일제강점기의 검은 역사입니다. 일제강점기인 1940년에 일본 제국주의자들은 우리나라 사람에 대해 성과 이름을 바꾸게 강제를 하였습니다. 한국인의 가계 전통과 정신적 기반 말살이 목적이었습니다. 창씨는 성을 새로 만드는 것이고 개명은 이름을 바꾸는 것이죠. 일제는 일본식으로 성과 이름을 바꾸게 했습니다. 즉 우리나라 사람을 일본인화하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뜻있는 사람들은 강하게 반발을 하겠죠. 그래서 일부 사람은 아예 그 일본 사람을 조롱하거나 펴마하는 내용으로 이름을 짓습니다. 대표적인 게 견자웅손, 견분식위, 전농병화입니다. 이와 같은 이름으로 창씨개명 신고를 해서 저항을 하는 거죠. 견자웅손은 개견자에다 아들 자자를 썼죠. 그리고 고뭉자, 자손손자. 그러면 개의 아들, 고뭉은 우리 민족 설화에서 단군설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즉 단군의 자손이 개의 뭐뭐가 되었다. 그리고 견분식위는 개견자에다 변을 뜻하는 분이죠. 그리고 개의 변을 먹는다 이런 뜻이죠. 대단히 그 일제에 대해서 아주 불쾌하게 반응을 하는 것이죠. 또 전농병하는 일본식 발음으로 읽으면은 덴노헤이카, 즉 우리나라 농민이 진 이름인데, 즉 우리나라 조선의 농민이 내가 바로 너희들이 천황이다, 이런 식으로 일본을 조롱하면서 창씨 개명을 또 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 사람들은 자신들을 조롱하는 것이고 조선인의 반발이기 때문에 이 같은 창씨 개명은 등록을 거부했겠죠. 자, 이처럼 강제된 조선인의 창씨 개명은 광복 후인 1946년 10월 23일에 조선성명 복구령이 공포 시행됨으로써 완전히 청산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세종대왕은 당시 국가가 반대됐죠. 태조 이성계가 나라를 세우고 태종시대를 거쳐서 세종시대에는 그야말로 국력이 융성하던 시대였는데 왜 세종대왕은 왕족의 성을 바꾸게 했을까요? 이것은 명나라와의 외교 때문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동성동본은 물론 동성이본 결혼에 대해서도 반대 입장이었어요. 동성동본은 성이 같고 본이 같은 거. 가령 전주이씨라면 전주이씨와 전주이씨는 동성동본이죠. 그리고 동성이본은 성은 같은데 본관이 다른 것. 전주이씨는 경주이씨나 연안이씨와는 본이 다르죠. 성은 같고. 이런 경우 동성이본이죠. 자, 왕족인 세종대왕 생각은 왕족인 전주이씨가 전주이씨와 결혼하는 건 물론이고 경주이씨다, 연안이씨다, 다 본관이 다른 이씨와의 혼인도 인륜에 어긋난다고 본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세종대왕이 왕이 되기 전에 또는 세종대왕이 정치를 할 때 이미 왕족 중에 본관이 다른 이씨와 결혼한 왕족이 있었죠. 이에 세종대왕은 그 왕족에게 창씨, 즉 새로운 성을 만들게 한 것입니다. 태종대왕의 부마, 태종대왕의 사위 중 한 명이 이완이라고 있습니다. 이완이 세종 12년, 그래 1430년 10월에 태종대왕의 후궁인 숙선옹주 안씨소생인 경신옹주와 혼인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전위군, 왕족의 봉작을 받아서 전위군에 봉해집니다.
근데 이 이완이 말타기에 능하고 활쏘기에 능했습니다. 그래서 세종대왕은 24년 6월에 명나라에 사신을 보내는데 이완을 정사로 선발을 합니다. 이때 사신은 명나라 황후의 책봉을 축하하는 진하사였습니다. 이완을 사신으로 임명했는데 뜻하지 않은 문제가 생깁니다. 하필이면 그의 성이 이씨였던 거죠. 본관은 전위이기 때문에, 즉 전위이씨니까 전주이씨와는 상관이 없어요. 성씨가 완전히 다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세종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씨면 뭔가 끔찍하다. 그래서 임금은 승정원에게 말을 합니다. 야, 중국은 종실이 아닌 사대부도 성이 같으면 혼인하지 않는다. 여기서 종실은 종친, 즉 왕족을 이야기합니다. 중국을 살펴봤더니 왕족이 아닌 일반 사대부, 관리들도 성이 같으면 혼인하지 않더라. 근데 우리나라 사신이 명나라로 가는데 전위군 이완이 성이 왕의 사위인데 공주, 옹주와 성이 같다. 그러면 중국에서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하면서 차라리 전위군 이완에게 성을 다른 성을 쓰게 하면 어떨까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에 대해서 신하 권제가 답을 올립니다. 이완의 어머니가 한씨입니다. 그러면 한씨 성을 쓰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답을 올리죠. 세종은 결정을 합니다. 명나라에 보내는 국서에 조선 사신 이완이 아닌 조선 사신 한완이라고 쓰게 합니다. 성을 이씨에서 한씨로 바꾸게 한 거죠. 이로써 이완은 명나라로 가서 사신으로 활동하는 4개월 동안 이완이 아닌 한완으로 성명을 쓰게 됩니다. 즉 한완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창씨를 한 한완은 그 후 조선에 돌아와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한완은 중국에서 4개월간의 임무를 마치고 그해 10월 28일 서울에 돌아옵니다. 그리고 서울에 와서는, 즉 조선에 와서는 한완을 버리고 이완으로 계속 삽니다. 나중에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이완에게 대든다고 사람을 죽이는 사건이 있어서 구속도 되고 다시 유배도 됩니다만, 한완이 아닌 이완으로 평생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세종대왕, 국가가 반듯하던 시대에 왕족의 성을 바꿨죠. 왜 바꿨느냐? 바로 명나라 외교 때문이었죠. 근데 외교에서 도덕적인 우위를 점유하려고 했던 거죠. 조선인은 인륜을 밝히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명나라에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세종은 근본적으로 동성동본은 물론 동성이본 결혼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반대 입장이었어요. 설명하면 왕족인 전주이씨가 전주 이씨와 결혼하는 것은 당연히 안 되고, 전주 이씨가 다른 이씨, 뭐 인주 이씨다, 경주 이씨다, 연안 이씨다, 다른 이씨와 혼인을 해도 이것은 인간으로서 행위가 마땅치 않다. 즉 인륜에 어긋난다고 본 것입니다. 동성동본은 안 되고 동성이본도 안 된다는 게 원래 세종대왕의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임금은 이날 종부시에 이렇게 이제 지시를 합니다. 종부시는 종친들을 관장하는 행정기관. 지금은 이제 이런 종부시가 없죠. 지금 이제 유사한 단체는 전주이씨 대동종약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금은 이날 종부시에 전제하기를 지금부터 모든 종친은 비록 친족이 아니더라도 모든 이씨와는 혼인하지 않는 것을 항식 법규로 삼게 하라라고 지시합니다. 세종이 외교관계, 조선이 인륜의 밝은 나라임을 보여주기 위해 일시적으로 이완을 한완, 즉 왕족의 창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세종은 이를 계기로 왕족은 본이 다른 이씨와도 혼인하지 못하게 하는 법규를 만듭니다. 네, 지금까지 세종대왕의 왕족의 창씨개명 에피소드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